네, 안녕하세요. 전국공인중개사 박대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는 시내에서 시골의 향기를 느낄 수 있는 토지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적도와 현황을 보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토지는 도로에 접해 있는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현황은 면적은 오백팔십팔 점 구칠 평, 오백팔십구 평입니다. 지목은 전이고요. 용도지역은 개발행위가 그래도 원활한 자연녹지지역입니다. 지금 이용상황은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밭으로 활용하고 있고요. 네, 위성지도를 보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삼척의 힐링의 장소인 삼척 장미공원입니다. 뒤에는 봉황산이 있고요. 앞에는 오십천이 있습니다. 환경적으로 굉장히 아름다운 곳에 위치한 삼척 장미공원은 오월 달에 천만송이 장미축제도 하는 곳입니다. 삼척 시민분들이 운동과 힐링의 장소로 많이 찾는데요. 장미공원의 위치와 거리는 대략적으로 칠백팔십 미터 정도 나옵니다. 칠백팔십 미터. 충분히 도보로 가능한 거리입니다. 학교 문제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왼쪽 편에 보시면 밀집되어 있습니다. 삼일 중고등학교, 진주초등학교, 또 삼척여자고등학교, 학군이 밀집되어 있, 있다 보니까 어, 자녀들 학교 문제도 굉장히 좋은 곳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삼척 시내 일 점 이 킬로미터, 예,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다 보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시내에서 시골의 향기를 느낄 수 있다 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바다 부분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점이 이제 동해바다인데요. 이쪽은 이제 삼척 새천년 해안도로도 있고 정나진 해센터, 어, 삼척항 이렇게 있습니다. 거리도 원거리가 아니다 보니 일 점 팔 킬로미터 정도면은 바다의 낭만도 즐길 수 있는 위치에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드론 영상으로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왕복 삼 차로 도로에서 진입하는 도로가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아파트, 상가, 주택, 주택이 모여 있고요. 예, 이쪽에서 이 차로 도로로 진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차로 도로로 진입을 하시게 되시면 어, 가시기 백 미터 전에 보시면 공용 주차장이 있습니다. 공용 주차장이 있어 주차하시는 부분도 많은 활용이 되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자, 이쪽으로 오니까 시골의 향기가 느껴지시죠? 예, 이쪽 백 미터만 가시면 오늘의 소개해드릴 토지가 있습니다. 오늘의 소개할 토지는 바로 이 토지입니다. 토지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생김새는 이렇게 반듯하게 반듯하게 생겼습니다. 반듯하게 생긴 토지인데 도로폭 오 미터 정도의 폭 옆에 접해 있는 토지입니다. 그 말은 즉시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도로로 통해서 차가 들어갈 수 있는 통행로도 확보하였기 때문에 추후 어떻게 개발을 하냐에 따라 활용하는 면에 있어서 충분히 좋은 토지라 생각이 듭니다. 주변 집 현황도 왼쪽으로 쭉 올라가는 도로 위에 집이 하나가 있고요. 옆에는 비닐하우스와 농가주택, 이 정도 현황만 있다 보니 굉장히 조용한 환경의 토지가 위치해 있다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그럼 주변 시설을 드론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보셨던 삼일 중고등학교입니다. 삼일 중고등학교, 진주초등학교, 그리고 삼척여자고등학교입니다. 삼척여자고등학교 다리를 지나시면 이쪽 부분이 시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삼척여자고등학교에서 우측으로 보시면은 예, 삼척 시민들의 힐링 장소인 장미공원이 있습니다. 여기는 천만송이의 장미가 개화했을 때 굉장히 이쁩니다. 뒤쪽으론 벚꽃나무가 있어서 봄에는 벚꽃, 오월엔 장미, 굉장히 이쁜 곳입니다. 전방에 보시면은 오십천이 흘러서 바다, 동해바다가 이렇게 보입니다. 예, 마지막으로 매매가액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척 시내에서 평당 이십오만 원, 약 이십오만 원꼴 오백팔십구 평입니다. 매매가액 일억 오천, 일억 오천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상단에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왼쪽 밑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전국공인중개사 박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